네, 그럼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잘 들리는 네이밍 내 손으로 만들기 강의를 진행할 더하다 디자인 연구소 김민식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가 보통 창업을 한다는 건 아이를 낳는 것과 좀 비슷한 프로세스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대표님들 중에서 결혼을 하시고 아이를 낳아보신 분들은 좀 이해가 쉬울 텐데, 아이를 낳았다. 그럼 저희가 창업에 이제 견주어 보면 그거는 제품을 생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기를 낳았을 때 우리는 그 아기한테 뭐를 해주죠? 그렇죠. 이름을 지어주죠. 그거를 창업에서 뭐라 할까요? 네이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줬으면 우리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아기한테 발목이나 발목에다가 뭘 붙여주죠? 예, 이름표를 붙여주죠. 그거를 우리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름표. 자, 그리고 발개 벗고 태어난 그 아기한테 입혀주죠. 뭘 입혀주죠? 예, 옷을 입혀주는 걸 제품의 관점에서 보면 포장, 패키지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서 잘 자라서 이제 첫 돌이 될 때쯤에 우리나라는 첫 번째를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죠. 첫 번째, 그래서 첫 번째 생일을 첫 돌이라는데 첫 돌잔치가 되기 전에 엄마 아빠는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합니다. 돌잔치 준비도 하고 누구를 초대할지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그런 준비를 위해서 초대장을 만들죠. 그게 홍보물, 홍보 전단지가 되겠고 1년이 됐을 때 이제 잔치를 하죠. 그게 돌잔치입니다. 그걸 창업의 관점에서 보면 마케팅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아이도 자라고 회사도 자라게 되면 그 다음은 뭐가 될까요? 성장하는 거죠. 아이도 성장하고 회사도 성장하는 겁니다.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보시면 아이를 키우는 것처럼 회사도 키우시면 되는 겁니다. 혹시 여기 아이를 갖고 계신 대표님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회사 운영하는 것만큼 아이 키우는 것도 참 힘들죠. 예. 그래서 이걸 좀 직접 대입을 한번 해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앞에 보시면 지금 고구마나 감자 하나, 그리고 이게 뭐 약간 먹다 남은 듯 하지만 여기 옥수수 이렇게 한 3분의 1, 4분의 1 쪽 있는데, 대표님들이 이걸 만약에 직접 생산을 하신 거예요. 직접 길러가지고 생산하셔가지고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판매를 하시는데 판매를 할 때 얘 이름을 줘줘야 되죠. 얘네들을 어떻게 이름을 지을지 앞에 보신 옥수수하고 고구마하고 감자 3개가 있었어요. 그거를 어떻게 이름을 줘주실까요?
요건 다른 강의에서 나왔던 사례들인데 최근에 이제 남북 이 상황이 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이름이 하나 나왔어요. <laughs> 북한 식량. 근데 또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옥수수, 고구마, 감자라는 <laughs> 이름을 갖고 많은 이름들이 나왔어요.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이름을 이렇게 많이 지어주셨는데 옥수수, 고구마, 감자에 대한 이름 한번 줘보실 분 계신가요? 생각나시는 대로. 예.
옥고마요. 옥고감.
옥고감. 예. 앞에 자만 따서 옥수수, 고구마, 감자.
이름도 부드러워.
아, 좋으시네요. <laughs> 옥고감. 그럼 여기다 옥고감 한번 써볼까요? 아, 이렇게. 옥고감입니다. 옥고감이라고 졌어요. 그러니까 이름은 진 거예요. 자, 그럼 네이밍이 됐으면 이거 여기다 이제 디자인을 해야 되죠. 그게 우리는 브랜드라고 하죠. 그 브랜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쁘게 그리면 좋겠죠. 근데 저는 그냥 여기다 점 하나씩 찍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점 세 개. 디자인 어떤가요? 당황하신 것 같은데. <laughs> 멋있지 않으신가요? 전 그냥 이렇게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을 점 하나씩 찍어서 옥고감이라는 이름에다가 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세 개의 제품을, 그러니까 감자, 고구마, 옥수수를 포장을 해야 되겠죠. 포장을 어떻게 할까요? 멋있게 해야죠. 그죠? 그냥 재생봉투에다 담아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스티커 라벨 하나 붙여가지고 포장을 했습니다. 이걸 팔기 위해서 홍보를 해야겠죠. 홍보 마케팅을 쫙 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팝니다. 이렇게. 어디서 팔고 있을까요? 예, 스타벅스에서 팔고 있습니다. 자, 요거 얼마 정도에 사 드시겠어요? 3,000원이면 사 드시겠어요? 예, 3,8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제 이름도 그냥 직설적으로 지셨죠. 옥고감. 근데 실제 제품 이름 옥고감이에요. 그리고 디자인도 제가 점 3개 찍었죠. 근데 그냥 점 3개 찍은 게 디자인이에요. 자, 아주 간단한 요소들을 갖다 적용했을 뿐인데 그 실제 디자인이 되고 판매까지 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세스들이 되게 우스울지 모르지만 굉장히 브랜드로서 가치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런 과정들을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이거 다 하실 수 있으시겠죠? 이 정도는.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가르쳐 드리면서 같이 해볼 겁니다. 자, 우리가 언어에는 어감이란 게 있죠. 한글, 뭐 영어, 중국어, 일본어 다 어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뭐 비둘기, 사과, 뭐 구멍 이런 단어들이 있는데 여기서 대표님들 마음에 드시는 뭐 회사명으로 쓰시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제품명으로 쓰고 싶은 것?
제 표정들을 보아하니 절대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자, 한글로 표현했을 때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영어 단어로 바꿨을 경우엔 이렇게 됩니다. 자, 어떠신가요? 쓸만한 게 있으신가요? 사과는 없었는데 애플은 괜찮지 않나요? 어떠신가요? 예? 틈, 그것보단 갭. 어떠신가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언어에 따른 어감의 차이죠. 우리가 한글로 말할 때의 어감과 영어로 표현했을 때 어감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브랜드 할 때는 한글로 많이 할까요? 영어로 많이 할까요? 예, 영어로 많이 하는 이유가 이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진행할 때는 이름을 짓을 때는 한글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영어가 좀 더 발음이나 어떤 많은 면에서 소통하기 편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름을 지을 건데 이름을 지으려면 키워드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키워드. 키워드란 게 뭐냐? 우리가 커피를 추출할 때 아니면 쌀을 정제할 때 많은 쌀 중에서 그 정제하는 그 기계에 넣고 탈탈탈 털어서 다 까진 그 정제가 된 원두나 쌀을 이렇게 얻어내듯이 많은 단어들 중에서 우리 사업에 필요한 우리 회사의 이미지에 맞는 키워드를 하나를 뽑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지금 보시면 제가 카페 창업을 하고 싶어요. 저는 카페를 하나 갖고 싶어요. 그런데 카페 하면 생각나는 것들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카페, 그렇죠. 커피, 음악, 휴식, 편안함, 그렇죠. 그런 것들이 생각나죠. 그것들이 생각나는 단어죠. 그렇죠? 이렇게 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죠? 요것들이 워드가 되는 거고 이 중에서 이제 하나를 뽑으면 그게 키워드가 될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제가 자동차 관련된 사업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자동차 관련된 사업을 할 건데 자동차 하면 생각나는 단어들. 스피드. 아, 좀 달려보셨나요? <laughs> 예? 안전, 그렇죠. 스피드만큼 안전 중요하죠. 아름다움, 디자인적인 요소. 예. 자동차 하면 또 많은 것들이 또 생각나죠. 그리고 또 자동차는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또 생각나는 그 단어가 또 다릅니다. 그죠? 남성의 공간과 그런 말이 있죠. 남자는 자동차가 전부고 여자는 집이 전부죠. 그죠? 그래서 여자분들은 집 사는데 굉장히 노력을 하시고 남자분들은 차를 사는데 많이 노력을 하시죠. 예. 그게 이제 공간에 따른 공간감의 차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자동차 지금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게 뭐 스피드부터 안전, 뭐 음악, 다양한 것들이 있었죠. 자, 이렇게 떠오르는 것들이 워드입니다. 한 번 더 그냥 마지막으로 애기, 베이비 했을 때 생각나는 거, 아기.
부드러워.
네? <laughs> 아기의 부드러움, 피부의 부드러움, 예. 귀여움, 다 미혼이신가요? <laughs> 아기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뭐 귀여움도 있을 수 있고 뭐 부드러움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것들 있죠. 이렇게 아기 했을 때 떠오르는 단어들이 쭉 써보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나는 단어를 써보는 게 그 키워드 추출법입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들 중에서 예를 들면 자동차에서 쓰는 아기용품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베이비시트. 베이비시트 이름을 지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뽑는 겁니다. 키워드들 요 중에서 키워드를 뽑는 겁니다. 아기에서 하나 뽑고 자동차에서 하나 뽑아 볼게요. 그래서 아기 쪽에서는 뭐 차일드를 뽑고 자동차에서는 여기 공통분모가 되는 부분 뭐 드림을 한번 뽑아 볼게요. 그래서 차일드하고 드림을 그냥 더해 보는 겁니다. 그냥 더해 봤을 때 이렇게 child dream, child dream 해서 실제 제품 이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냥 아기의 꿈 해서 차일드 드림 이렇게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실습을 해보시면 좋은데 실습은 심화과정 때 하시고 이렇게 한다는 걸 알아두시고, 예, 키워드 추출법 이해되시나요? 예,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추출된 키워드를 하나를 가지고 다양한 기법들을 통해서 아주 쉽게 우리가 1 더하기 1은 2처럼 기법에 통해서 네이밍을 만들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회사에서 일을 의뢰받아서 진행할 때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기법에 들어가기 전에 대표님들이 하시는 지금 사업이나 아니면 하고자 하시는 사업의 키워드들을 그냥 바로 하나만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전에 제가 뭐 카페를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커피라는 키워드를 하나 갖듯이, 뭐 자동차 관련된 거면 뭐 스피드, 베이비 관련된 거면 뭐 프리티라든지 뭐 cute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머리에 키워드 하나씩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되셨나요? 너무 빠르신가요? 자, 머릿속에 키워드씩 하나씩 그리셨나요? 지금부터는 네모칸이 나오면 거기에 그 키워드만 넣으시면 돼요. 넣어보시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더하기법은 말 그대로 더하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서 2000년대 초반에 KTF라는 통신회사가 있었습니다. KTF 아시나요? KTF 아시는 분? 예, 30대시군요. 그죠? 이상, 그죠? 나라는 브랜드 혹시 기억나시나요? KTF에 나라는 브랜드가 있었죠. 이 나라는 브랜드가 뭐였냐면 개인 모바일 서비스 브랜드였는데 이때 굉장히 개인한테 굉장히 많은 서비스를 줘도 되게 호응이 좋았던 브랜드죠. 자, 여기서 나는 점 1인칭 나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지금 뽑으신 키워드에다가 나만 갖다 붙여도 좋은 이름이 많이 나와요. 저는 커피라는 단어를, 키워드를 박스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커피 더하기 나는 뭐가 될까요?
커피나라는 게 되겠죠. 실제 제품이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다 한번 나를 더해 볼게요. 우리나라 속에 나는 누굴까요? 그렇죠. 코리아나라는 이름이 나오죠. 자, 그러면 좀 더 나가서 아시아에 나를 더하면 뭐가 될까요? 아시아나가 됩니다. <laughs> 되게 당황하셨죠? 예. 근데 이런 이름을 짓고 저희가 비용으로나 1억에서 3억씩 받습니다. 예. 자, 제가 지금 결과를 먼저 말씀드려서 이렇게 어이없이 이렇게 황당하게 표정을 지셨는데 실제로는 많은 과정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그런 과정들을 쭉 같이 해보실 겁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뽑으신 키워드에다가 나만 한번 붙여보십시오. 이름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자면 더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알파벳 기법이라 해서 뽑으신 키워드 앞 뒤에다가 A부터 Z까지 쭉 붙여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커피에다 A부터 해서 쭉 붙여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런데 결과를 보면 위에서부터 읽어보면 여기 보면 커피 A, 커피 D. 근데 그냥 읽으면 커피드, 그죠? 커피 I, 커피 L 아니고 커필, 그죠? 커필, 그죠? 커피 O, 커피 U, 커픽스, 커피 X가 아니라 커픽스. 새로운 단어들이 나오죠. 예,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보시면 커피드하고 커피라고 커픽스는 제가 네이밍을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실제로 제작을 해서 드렸어요. 그래서 키워드법을 하실 때 키워드를 잘 뽑으신 다음에 키워드 뒤에다 알파벳 A부터 Z까지만 쭉 한번 붙여보세요. 그럼 또 이렇게 또 새로운, 전혀 생각지 않았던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집니다. 그게 네이밍입니다. 자, 되셨죠? 자, 어렵지 않죠? 예. 자, 알파벳법 해보셨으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 많은 나라들이 있죠. 요즘 한참 시끄러운 시리아 난민들도 있고, 그죠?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더 가까운 나라의 브랜드들이 많이 있죠. 제가 커피를 갖다 붙이면 커피 나라가 되겠지만, 그죠? 또 우리 주변에서 보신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이 있으셨죠? 김밥 나라 있으셨죠? <laughs> 예, 저는 다 있습니다. 예, 김밥 나라, 치킨 나라, 많은 나라들이 있죠. 그렇죠? 나라라는 단어는 이렇게 한글로 해도 영어로 해도 굉장히 부르기도 편하고 어디에 갖다 붙여도 다 네이밍이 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또 나라를 넘어서 이제 거기에 이제 소속된 인물이 나오죠. 이렇게, 그죠? 치킨 나라의 피자 공주, 뭐 치킨 공주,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라라는 단어는 어떤 키워드에 갖다 붙여도 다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법 있고, 제 친구로 한번 갖다 붙여볼까요? 제가 커피 친구는 누구죠? 그렇죠, 커피메이트죠. 그죠? 자, 그리고 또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까 전에 자동차 스피드 말씀하셨죠? 스피드에 친구를 갖다 붙이면 스피드메이트, 그죠? 뉴스메이트, 그린메이트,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기법을 하시면 굉장히 쉽죠. 키워드 하나만 잘 뽑으시면 좋은 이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더하기법 이해하셨으니까 이제 빼보겠습니다. 자, 빼는 건 더 쉽습니다. 단어에서 불필요한 건 다 빼내면 돼요. 자, 우리나라 이름이, 우리나라 국호명이 대한민국입니다. 그죠? 여기서 뺄 수 있는 걸 다 뺀다면 뭘 뺄 수 있을까요?
대자 민자.
그렇죠. 대자 민자를 뺍니다. 그러면 한국이 되죠. 자, 브랜드 네이밍의 관점에서 보면 짧고 기억하기 쉽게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랬을 때 대한민국도 우리나라고 한국도 우리나라인데 브랜드에서 관점에서 보면 어떤 게 더 좋은 이름일까요?
한국이 낫겠지.
그렇죠. 한국이 좋은 거죠. 브랜드 관점에서 보면 짧고 기억하기 쉽게. 대한민국도 좋지만 한국 짧게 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름 짓는 것들 중에서 우리가 코카콜라 코크, 원래 full name이죠. 우리가 뺄 건 다 빼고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콜라라고 하죠. 코카도 빼고 코크도 빼고. 그래도 소통이 다 되죠. 그러면 콜라 자체가 좋은 네이밍입니다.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스모스라는 키워드에서 S를 뺀 회사명이 코스모가 됐습니다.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회사죠. 벤처 회사. 여기는 옐로우라는 데서 W를 빼가지고 옐로우 모바일이 됐죠. 자, 가장 유명한 빼기법의 가장 유명한 대표적인 회사는 아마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인텔리전스에서 ligence를 빼면 그렇죠. <laughs> 인텔이 됩니다. 이렇게 이 빼기법은 어떤 경우에 쓰냐면 내가 뽑은 키워드가 너무 길 때, 너무 길어서 아, 이걸 좀 쓰고 싶은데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할 때 앞이나 뒤를 빼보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더 짧고 좋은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빼기법이 있습니다. 자, 곱하기법. 곱하기법은 말 그대로 곱하기입니다. 2 곱하기 2는 4 이런 개념입니다. 자, 제가 또 커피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계속 커피를 넣을게요. 대표님들은 대표님들이 뽑은 키워드를 계속 저 blank 안에다 넣어보시면 돼요. 자, 커피를 넣고 곱하기 2를 하면 커피 커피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다른 것들 SJ도 SJ, SJ 여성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성 대표님들은 아시는데 남성 대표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그죠? 혹시 남성 대표님들 중에서 SJ, SJ를 아시는 분? 굉장히 아내분을 사랑하시는 분인데 모르시죠? 예, 전 압니다. 예, 안 가르쳐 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같은 단어를 두 번 반복해서 쓰는 거, 그게 이제 곱하기법입니다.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이 보면 내 치킨이 아니라 내내 두 번을 강조한다거나 그램 그램. 자, 이런 경우는 왜 강조를 해서 쓰냐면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먹는 짜먹는 요구르트가 짜요짜요라는 게 있습니다. 자, 짜요짜요를 반복하지 않고 짜요라고 했을 때 짜요 느낌이 어떠세요?
진짜 짤 것 같죠? 그죠? 근데 짜요 짜요 하면 느낌이 어떠세요? 짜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을 주죠. 이렇게 어떤 행동이나 행위를 나타내고 싶을 때 한 번 쓰는 게 아니라 그걸 반복해서 써줌으로 해서 행동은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짜고 짜고 해서 두 번 반복을 해줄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할 때 곱하기법을 쓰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또 이런 게임에도 있죠. 보시면 차구차구, 마구마구. 자, 차구차구 하면 어떤 느낌이 나세요? 차구차구. 그렇죠. 뭔가를 찬다는 느낌, 축구가 연상이 되시죠. 마구마구. 그렇죠. 뭔가 마구 던질 것 같은. 근데 마구가 한 번만 있으면 어떨까요? 마구. 마구간. <laughs> 어떤 분은 마산하구찜 약자라고 마구 이렇게 하시는데, <laughs> 예. 마구마구 두 번을 반복해 주니까 실제로 엄청 세게 던지는 느낌. 그래서 야구가 연상되게 하죠. 이럴 때 곱하기법을 쓰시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누기법. 나누기법은 좀 어렵고 복잡해서 잘 안 쓰는데, 제가 멜론 이름 지을 때 멜론 같은 경우는 이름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멜론 그 서비스를 아시나요? 예, 음악 듣는 그 서비스죠. 근데 음악 듣는 스트리밍 서비스인데 왜 이름이 멜론일까요? 연상이 되시나요? 멜로디가? <laughs> 맞습니다. 멜로디에서 연상이 돼서 멜로디 온 멜론이었어요. 그래서 멜로디에서 멜로디를 나누고 on을 붙여서 멜론 뒤는 빼고 했습니다. 이런 사례가 또 하나 있죠. 캐니멀, 이건 연상되시겠죠? Can animal. 예, can과 애니멀을 나눠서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방법은 잘 많이 쓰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가끔 씁니다. 최근에 나온 이 이제 그 유니클로의 이제 브라탑이라는 제품이 있죠. 여성분들 입는 브라와 이 뭐라 그러죠? 속옷이 이제 붙어 있는 일체형 이 이름인 이 제품인데 이 이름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럼 브라탑. 그렇죠. <laughs> 이제는 막 분석을 하시는군요. 브래지어에서 top과 합쳐서 브라탑 이렇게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어렵지 않으시죠? 지금 아시아나, 코리아나를 딱 들으시는 순간 막 황당과 <laughs> 뭐 저런 걸 다 하시면서 이해를 하셨습니다. 자, 기본적으로는 키워드 하나 뽑으셔가지고 이렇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법을 하시면 되고, 그 방법들을 좀 넘어서면 또 다양한 기법들이 나옵니다.